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 저는 부엌 바닥에 쏟아진 쌀을 보며 소리쳤습니다. 새벽 3시였어요. 아내가 쌀통을 엎어놓고 거실을 어슬렁거리고 있었을 때가. 순덕아, 왜 쌀을 바닥에 쏟아놓고 안 치운 거야? 응? 내가 그랬어? 아내가 멍하니 저를 보았습니다. 6개월 전 아내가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습니다. 자식들은 말했습니다. 아버지, 이제 요양원 보내세요. 하지만 저는 이상했습니다. 아내가 매일 밤 2시마다 일어나는 이유가. 그래서 CCTV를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뒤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새벽 2시 아내가 혼잣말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영감 약 다 떨어졌네. 영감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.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아내가 매일 밤 한 일이 궁금하시다면 전체 이야기는 아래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